일단은 해외에 이렇게 왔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지금 굉장히 좀 들뜨고 되게 기대가 많이 가득 찬 이런 상태예요.
네, 지금 버스 타고 호텔로 이동했는데 좀 날씨가 딱 몸에 바로 와닿는 것 같아요. 도착했는데 정말 더워가지고 좀 놀라워요. 숨도 쉬는 게 좀 불편한 것 같고 좀 적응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.
딱 선봉으로 나와가지고 연습을 이렇게 시작하게 됐을 때, 아, 무조건 이겨야겠다는 생각으로 연습을 열심히 했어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상해에 이렇게 와서 다시 한번 선봉이라는 그걸 생각해 보니까, 아, 진짜 경기 진짜 진짜 이기고 싶다 이런 생각이 더 들었어요.
저는 일단 선봉 싸움에서는 꼭 이길 생각으로 나왔고요. 저는 딱 1킬만 하려고요. 왜냐면은 또 팀원들이 또 재밌는 경기를 잘 많이 하기 때문에 좀 그런 걸 중국 분들도 많이 보시고 재밌게 다 즐겼으면 좋겠어요.
한편으로는 걱정이 좀 됐어요. 왜냐하면은 제가 최근 GSL 경기 때 한번 도욱이한테 져서 떨어졌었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걱정이 됐었었는데, 근데 다행히도 경기 준비를 하면 할수록 그런 걱정은 없어지고 굉장히 좀 경기가 이제 기대가 되더라고요. 많이 자신이 붙었고, 네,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는 솔직히 대엽이 형이 무난하게 준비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가지고 솔직히 제가 준비를 더 잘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길 것 같아요. 그때 또 이겨봐가지고 자신감도 있고 대엽이 형만 이기면은 저희 팀이 좀 쉽게 풀어나가지 않을까 싶어요.
솔직히 어떤 선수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저는 일단 이병렬 선수가 왠지 모르게 좀 나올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왜냐하면은 이병렬 선수가 요즘 토스전도 굉장히 잘하고 요즘 또 기세가 좋아가지고 이병렬 선수를 만날 것 같은데, 네, 근데 저는 또 그런 이병렬 선수를 노리고 또 연습을 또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정말 재밌는 승부가 될 것 같아요.
그거는 또 그날 가서 봐야 알겠지만 제가 1kill 하면 또 욕심이 생겨가지고 자신감도 붙고 그래가지고 게임이 잘 풀리면은 한 2, 3kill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욕심은 별로 안 낼게요. 제 뒤에 역시 믿음직스러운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욕심은 별로 안 내려고요.
당연히 저는 all kill까지 하고 싶지만은 그래도 한 기본적으로 2kill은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